고향 풍경에 대한 향수, 그리고 어머니. 민들레 호씨처럼 정처 없는 세월을 지나 다시 찾은 옛 정. 그리움을 그리는 화가 김봉진. 스스로 선택한 화가의 길. 매일 아침 아홉 시쯤 이곳 장애예술인 창작센터 보듬에 와서 밤 열 시나 열두 시가 되도록 늦게까지 그림을 그리다가 집에 갑니다. 눈 뜨면 바로 이곳에 옵니다. 여기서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좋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에 가서 그림을 그리는데 선생님께서 제 그림을 보시고 아, 참 잘 그린다면서 미술 동아리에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그때부터 그림을 배워서 그리기 시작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 졸업을 하고는 모든 걸 포기하고 목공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했습니다. 계속 그림을 그리고 싶다 미련이 남아 있었어요. 결국 공장 일을 모두 그만두고 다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그리고 있죠. 처음에는 조선대학교에 몰래 들어가서 학생들이 그리는 걸 봤어요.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나 훔쳐보기도 하고 작업하는 환경도 살펴봤습니다. 미술관에 가서 전시도 보고요. 밤낮으로 두꺼운 미술책도 보고 여러 자료들도 찾으면서 열심히 스스로 공부했습니다. 작업할 때는 집중해서 밤낮으로 색과 형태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다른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아요. 그리움을 담아 옛 정. 제가 태어난 곳이 장흥이에요. 고향에 가서 그곳에 있는 옛날 물건들을 보면 어머니의 정겨운 마음이 느껴져요. 그 그리움을 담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시골을 돌아다니면서 작품 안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작업하고 발표했습니다.
물건을 두고 직접 그리기에는 집이 너무 좁아요. 전부 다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일단 사진을 찍어 와서 보고 그립니다. 그런데 시간에 따라 빛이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밤낮으로 소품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도 했어요. 그 과정이 좀 힘들었지만 참고 작업했습니다. 그림에 대한 꿈을 꾼다던가 갑자기 뭔가 생각이 나면 바로 일어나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런 다음에 그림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놔요. 한참 안 보다가 나중에 다시 보는 거죠. 그때 밤낮으로 보면서 어디가 잘못됐는지 확인합니다. 다시 어느 정도 그리고 나면 한 삼, 사일 덮어놓고 안 보다가 다시 와서 조금 더 그리고 또 덮어놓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저는 현재 유화만 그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유화로만 그릴 계획입니다. 저는 유화의 그 기름 냄새가 그렇게 친숙하고 좋더라고요. 한 점 욕심 없는 화가의 소명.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저는 죽을 때까지 계속 그림을 그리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장애인 후배 화가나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림을 가르쳐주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그게 제 꿈입니다. 저 같은 장애인들이 새롭게 그림을 그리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후배들을 교육하고 양성해야 합니다. 제가 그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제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가진 모든 걸 나눠주고 떠나고 싶습니다. 묵묵한 손길로 그리움을 그리다. 자료 제공 김봉진, 광주문화재단. 인터뷰어 천윤희, 영상 박유미, 수어통역 이혜진, 나레이션 김정욱, 촬영협조 장애예술인 창작지원센터 보듬, 제작 프로젝트 국리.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 웹진 이음.